아, 이곳은 도시 지역 중에서 자연녹지 지역으로 어, 마티 터널, 아, 예, 위에 보면은 마티 터널이 있고 그 산 주변으로 오십여 가구의 전원주택이 아, 지금, 지금 집 공, 포크레인 작업하고 있고요. 지금 이곳은, 음, 어, 그 마티 터널 그, 그 중간 부분에 있는데 앞에는 여러 가지 도로변에 옷가게도 있고, 아, 좀 여러 가지 그 계룡산 자락에 넓은 전망을 화려하고 넓은 전망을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이거 비닐하우스하고 여기 필지가 다섯 필지인데, 아, 전원주택 용지로 아주 적합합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아, 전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전망이 너무 좋고, 어, 토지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관심 있는 분 전화 연락 부탁드립니다.